코스모신소재, 그들은 누구인가? 코스모 신소재는 천구백육십칠 년 설립되어 자기 테이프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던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비디오 테이프 산업이 쇠퇴하며 이천십오 년도까지 지속적인 적자를 기록하였고 워크아웃 대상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코스모 신소재는 이천십 년에 지에스그룹에 인수된 전력도 있는 그저 그런 기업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
코발트 가격이 작년에 급등했잖아요. 이에 대한 헤지 방안이 있나요?
네. 네. 그 엘씨오 같은 코발트는, 코발트나 이런 건 국제 시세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싸게 사고 싶다 그래서 싸게 사고 뭐 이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예, 매주 국제 시세가 한 번에서 두 번, 이 주에서 세 번 정도 국제 시세가 고시가 돼요.
네.
예, 그때는 그거 가지고 사는 거기 때문에 별다른 헤지 방법은 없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단독으로 독자적으로 뭐 광산을 소유하거나 이러기 전에는 헤지 방법이 없습니다.
아,
수입하는 데는 예, 저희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회사도 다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혹시 엘씨오 외에 다른 사업으로 확장 계획이 있나요?
자동차 쪽에 엔씨엠이나 이쪽에 지금 투자 진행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러면 엔씨엠이 엘씨에이 매출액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매출액의 영향보다는 향후 기업 성장에 영향을 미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차피 지금 이차전지 양극화물질 시장은 기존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포화 상태예요.
음.
성장은 하는데 성장률이 좀 낮은 편이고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대폭적으로 이, 이 시장을 키울 수 있는 거는 이제 전기 자동차나 태양광 쪽에 이에스에스 쪽에 저장장치로 들어가는 소재 쪽이 이제 시장을 지금 시장의 몇 배를 키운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성장성은 엘씨오 쪽보다는 엔씨엠이나 엔씨에이 이쪽이 이제 대폭, 대폭이라고 뭐 해야 되나, 그냥 엄청나게 확대가 된다. 뭐 이렇게 지금 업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한국 회사와 합작 법인을 설립, 설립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네, 당사가 예상하고 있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을 알 수 있을까요?
네, 작년에 배터리를 만드는 게 아니고요.
네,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를 만든 거라서 예, 시장 점유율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저희 규모가 이제 월 한 사백이십 톤, 연간 한 오천 톤 정도, 그리고 이제 엔씨엠이 투자되는 게 끝나면은 연간 한 칠천 톤 정도 생산할 수 있는 캐파가 되는데요. 예, 그 정도 가지고 시장, 시장 점유율을 얘기하기에는 좀 아직 좀 약하다고, 예, 저희가 볼 수 있겠고요.
<laughs> 네.
네.
영업이익이 전기 대비 약 한 두 배 정도 올랐는데, 향후 신사업으로 확장이나 기존 사업에 대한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우선 영업이익이 작년에 한 이 점 육 퍼센트 나왔는데 지금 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네네.
대부분 이차 전지나 저희가 하는 이런 기능성 필름 쪽은 장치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뭐 제품을 하나 팔아서 얼마 남기는 이런 소비재가 아니기 때문에 가동률을 얼만큼 올리냐 이거에 따라서 그 기본적인 이제 오피 마진이나 이런 게 넘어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나 이천십오 년 같은 경우는, 작년은 이천십오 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동률이 육십 퍼센트 초반이었어요. 사업보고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손익분기점을 넘기지는 못했고요. 작년부터 저희가 이제 가동률이 구십칠, 팔 퍼센트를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이제 손익분기점을 넘어서다 보니까 이익이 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죠.
아.
예, 그러니까 이쪽 사업은 보시면서 뭐, 뭐 일 톤 팔으면 얼마 남는다 이런 개념은 좀 맞지가 않고요. 어느 정도 생산을 해서 가동률을 얼마큼 유지해야지 이제 고정비를 넘어서는 예, 그 손이익이 나오느냐 이렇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가동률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죠.
결국 이 기업은 외부적 문제가 아닌 내부적 문제로 인한 경영 악화를 겪었습니다. 현재 당사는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으며 매출 또한 상당 수준 증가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코스모 신소재를 우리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